안녕하세요, 백수한끼입니다. 오늘은 유부초밥을 해볼 건데요. 어, 새우를 넣어가지고 좀 탱글한 식감도 있고 좀 보기에도 좋은 그런 유부초밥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역시나 재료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문제는 이제 제가 유부초밥을 얼마나 잘 싸느냐인데 사실 한 번도 싸본 적이 없어요. 어쩌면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손재주가 없어요. 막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만들고 막 이런 재주가 없어서 어쩌면 저보다 더 잘 만드실 수도 있고 제가 만들 수 있으면 어, 여러분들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는 거겠죠. 유부초밥 참 맛있죠. 저는 어렸을 때 어, 소풍이나 이런 걸 가면 저희 어머니가 김밥이 아니라 유부초밥을 자주 싸주셨던 것 같아요. 어, 김밥이 먹고 싶은데 유부초밥을 싸주신 적도 있어요. 근데 불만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런 이 유부초밥을 싸가면 정말 순식간에 없어졌거든요. 친구들이 막 다 갖고 가서. 그래서 저는 오히려 김밥을 먹었던 기억도 있습니다. 방금 볶을 때 굴소스를 넣었잖아요. 어, 그때 간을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어, 지금 간은 한 절반만 한다고 생각하시고 굴소스를 넣어주세요. 어, 왜 그러냐면 지금 새우에도 간이 좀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밥에도 지금 간이 좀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굴소스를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은 너무 짜요. 어, 이제 유부에 밥을 넣어야 되는데요. 저는 새우를 넣고 그 위에 밥을 넣었거든요. 어, 뭐 방식은 어, 여러분들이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이게 유부에 새우를 넣고 이렇게 싸려고 하니까 잘 안 싸지더라고요. 원래 또 좀 잘 안 싸지는 건지 <laughs> 잘 모르겠지만 어, 저는 이게 되게 힘들더라고요. 뭐 어쨌든 어, 완성은 했습니다. 완성은 했고 하나 먹어보니까 어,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맛있더라고요. 새우 식감도 굉장히 좋고요. 어, 주말에 여러분 피크닉 많이 가시잖아요. 그죠? 피크닉 많이 가실 때 남자분이 뭐 와이프가 됐던 여자친구가 됐던 유부초밥 하나 딱 싸가지고 오면 음, 되게 점수 많이 따지 않을까요? 그죠? 지금까지 백수한끼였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